더불어민주당은 김건희 특검을 통해 김건희를 둘러싼 모든 의혹을 밝혀낼 것입니다. 서울 고검이 오늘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항고 사건에 대해 재기 수사를 결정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도이치 사건에 대해 수사지휘권을 행사하겠다고 밝힌 게 지난해 10월 21일 국정감사에서입니다. 심우정 총장의 말로 6개월을 흘려보냈습니다. 이번에 재기 수사를 한다는 말로 또 얼마간의 시간을 벌어볼 셈입니까? 사위의 월급은 장인의 뇌물이라는 기괴한 논리로 문재인 전 대통령을 기소해놓고 뒤늦게 김건희에 대한 재기 수사로 눈 가리고 아웅할 것입니까? 또한 서울 고검은 명품백 수수 사건에 대해 항고를 기각하며 면죄부를 쥐어주었습니다. 주가 조작에 대해 재기 수사를 한다고 하지만 영상 증거까지 남은 명품백 수수를 어물쩍 넘겨주려는 검찰이 진실을 밝힐 수 있을지 깊은 의문입니다. 검찰의 정녕 윤석열, 김건희를 둘러싼 무수한 의혹들의 진실을 밝혀낼 의지가 있습니까? 아니면 전 정부 보복 수사를 통한 대선 개입에 쏟아지는 비판을 피하려는 꼼수입니까? 검찰에게 비판이 쏟아질 때마다 눈가림으로 한마디씩 던져줄 요량으로 꺼낸 재기 수사로는 검찰을 향한 국민들의 분노를 돌릴 수 없다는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검찰에 대한 일말의 기대도 없습니다. 검찰은 허튼 짓 하지 말고 국민들의 심판을 기다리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검찰의 재기 수사와는 별도로 김건희 특검법을 오늘 발의합니다. 민주당은 특검을 통해 김건희를 둘러싼 모든 의혹을 밝혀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